이겼잖아! 보라고! 이겼잖아! 보라고! 이겼잖아! 보라고! 사냥 성공! 이런 게 사냥이지! 사냥이다! 갈라져라! 사냥감 발견. 갈기갈기 찢어져라! 모여! 포식의 시간이다! 도망쳐! 부질없는 짓이야!
내 이름을 똑똑히 기억해라. 내 이름을 똑똑히 기억해라. 내 이름을 똑똑히 기억해라. 이 몸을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아직 내 열기는 식지 않았다. 꼴보기 싫어! 물러나! 자! 모든 걸 부숴버리겠어! 야! 정말 전설일 타올라라 하찮은 존재들이야!
끝인가 시시하군. 끝인가 시시하군. 끝인가 시시하군. 이게 바로 지식의 결과지. 비책을 쓸 필요도 없겠군. 시시하군요. 지혜로운 자가 승리할 것을 잘못은 마주해라 너의 공포와
두려움을!
모습을 드러내 먹어치워라.
천지 만물.
시시해. 시시하다고. 시시해. 시시하다고. 이 정도쯤이야.
이게 나의 사명이다. 지나갈 수 온몸에
먹을 내주지.
목표 선발 보인다.
체크리.
평안이 당신에게 깃들길. 평안이 당신에게 깃들길. 평안이 당신에게 깃들길. 미천한 힘이지만 도움이 되었나요? 저에겐 지켜야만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건 어떠신가요? 도와주실 수 있나요? 그럼 갑니다. 방법이 없군요.
방법이 없군.
나와주세요.
꺼져라. 눈을 떠라. 그리고 전율하라.
헤이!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헤이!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헤이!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천상의 패자가 돌아왔다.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요요요요! 헤이! 헤이! 자! 요요요요요! 여의봉으로 대단도 주마. 자, 가라!
천상의 신이여, 이것을 휘몰아쳐라!
멍청한, 어딜 보는 거냐? 나의 여유에 더 이상 자비는 없다. 날 거스르는 자들이여, 분노를 내려주마! 거짓으로 가득한 이 땅에 내가 재앙이 되겠다! 멍청한, 어딜 보는 거냐? 나의 여유에 더 이상 자비는 없다. 날 거스르는 자들이여, 분노를 내려주마! 거짓으로 가득한 이 땅에 내가 재앙이 되겠다!